생명을 살리는 7분, 7분 오후 찬양 예배를 묵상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새해를 주시고 새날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새로운 마음으로 또 새로운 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올 한 해도 축복해 주시며 찬양과 감사가 넘치는 한 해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70장 드리겠습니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어리게 하셨네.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3편 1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절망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버려두시는 것 같은 상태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의 절규와 탄식을 들어주지 아니하시는 것 같을 때 우리는 깊은 좌절과 절망을 경험합니다. 본문에서 다윗은 이 자신의 고통과 아픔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탄식합니다. 그러나 그는 탄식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의 고통과 아픔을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리고 곧 그의 탄식은 기도를 통하여 찬양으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자, 먼저 우리는 탄식의 단계를 살펴보겠습니다. 1절에서 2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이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다윗의 고민은 어느 때까지였습니다. 어느 때까지 하나님의 얼굴을 나에게 돌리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어느 때까지 내가 번민하고 어느 때까지 근심하여야 됩니까? 어느 때까지 내가 원수들의 조롱을 내가 경험하며 살아가야 됩니까? 라는 고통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다윗이 근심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2절에 그가 말하는 이 원수라고 하는 것은 아마 오랜 육체적인 고통으로 인한 죽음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는 것이 가장 옳을 것 같습니다. 그는 죽음을 앞에 두고 오랫동안 기도해왔지만 하나님이 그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탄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위대함은 그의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지 않을 때에 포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탄식을 기도로 밀고 나아갑니다. 3절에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했습니다.
3, 4절의 분위기는 1, 2절의 분위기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그는 하나님 앞에 담대한 믿음으로 자신의 탄식과 고통을 가지고 나아갑니다. 언제까지입니까? 라는 그의 기도는 이제 나의 눈을 밝혀주십시오 라는 기도로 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병을 고쳐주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육체의 질병과 더불어서 영적인 눈이 밝아지기를 그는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나의 육신을 치료하여 주실 뿐만이 아니라 나의 영의 눈도 밝혀주십시오. 그것이 오늘 다윗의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와 탄식과 절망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두고도 기도하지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기를 위해서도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그의 탄식과 기도는 찬양으로 바뀌어집니다. 5절과 6절에 보니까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였사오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니이다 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그 이유를 여러분 살펴보십시오. 물론 그가 기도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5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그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세밀하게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그를 붙잡고 있었음을 발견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은 오늘 현재도 나의 미래도 영원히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이전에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나를 구원하였다면 지금도 나를 구원할 것이고 미래에도 나를 구원하실 것을 그는 분명히 믿었던 것입니다. 이제 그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합니다. 사실 현실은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무엇이 바뀌었던 것입니까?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이 바뀐 것입니다. 여전히 그는 탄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었지만 그는 간절히 기도했고 그 기도는 그의 영의 눈을 밝게 만들었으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분명한 믿음의 확신을 갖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많은 고통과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 앞에 이 탄식을 기도로 가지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확신하고 어떤 시련과 어려움 가운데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올 한 해를 시작하며 깊은 탄식과 절망과 두려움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간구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사랑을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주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인도 보호교통 충만케 하심이 어떤 탄식과 절망 가운데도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모든 것을 맡기며 승리하기를 소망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